피디님, 혹시 저희 오늘 미션이 뭔가요?
오늘 흑백 요리사 대전 할 거고요.
음,
흑백팀은 만 오천 원 이내에서 밥을 먹을 거고, 백팀은 이만 원 넘는 고가의 음식들을 먹으면서 한번 오늘 음식을 평가해보는 일을 맡을 겁니다.
저희가 가성비고 이쪽이 고급인 거죠?
네.
당연히 가성비지! 고급이지!
고급이지.
가성비!
저희가 선정한 첫 번째 식당은
별미분식입니다. 짜잔!
짜잔!
저희 떡튀순 세트가 만 삼천오백 원, 해장라면 참치김밥 세트가 팔천오백 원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오, 진짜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근데 약간 이게 불향인가 파향인가? 오, 되게 매콤한 냄새 진짜. 어, 꽤 매워. 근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매워요.
음, 진짜 맛있어.
일본인이 먹으면은 약간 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신라면보다 좀 더 매울 것 같은 느낌?
음. 원래 순대 하나 일단 먹어보고 그다음 찍어 먹어봐야 돼. 좋아, 좋아, 좋아. 순대, 순대. 음. 이렇게 찍어가지고. 근데 근데 진짜 맛있어.
라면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어. 약간 라면으로 비유하자면 오징어 짬뽕 느낌?
아, 음.
음.
근데 이거는 진짜 짬뽕 맛이 나는 라면 느낌.
그러니까 진, 맞아. 진짜 짬뽕맛 많이 난다. 소스가 스리라차 마요. 근데 튀김이 다 바삭바삭해요. 되게.
오징어가 진짜 부드러워요.
오징어 진짜 부드러워. 음.
만두 먹어볼게요.
아까 못 맞춘 만두.
음!
와, 다 맛있네.
이거 김말인가?
아니네.
순대 아니야? 순대 튀긴 것 같아.
맞아, 순대튀김이야. 그래서 순대 튀긴 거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나 처음 봐.
음, 튀김이 다 진짜 바삭바삭해서 맛있어요. 김밥.
라면이랑 같이. 음!
음, 김밥은 그 참치 맛이 되게 고소해요.
음.
베스트를 뽑자면, 아, 원래 순대를 진짜 좋아해서 순대를 일 위 뽑으려고 그랬는데 라면이 진짜 맛있어요. 라면 일 등.
음. 나는 라면도 맛있었는데 떡볶이가 진짜 맛있어요.
음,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맛있게 먹을 것 같아.
맞아, 맞아. 근데 맞아, 진짜 좋은 것 같은데?
가성비 좋은 것 같아. 어.
라면이랑 김밥 일단 이거 하나에 팔천오백 원이라는 게, 근데 이게 진짜 불맛이 좋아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어. 그 양도 많아가지고 남성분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 딱 좋은 양인 것 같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한 줄 평을 남기자면 조화롭다 해야 되나? 귀국하자마자 약간 분식 땡기면 먹기 딱 좋은? 여기?
응.
여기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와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십사 시간.
맞아.
진짜 짱이다.
완전 이게 완전 해장, 해장 짬뽕. 와, 불맛도 미쳤고 라면이 아니라 저는 짬뽕에 더 가깝다고 봐요.
어, 짬뽕 맛이 많이.
어, 진짜 입에 오히려 떡볶이보다 좀 덜 매운 것 같기도 하고.
어, 떡볶이가 더 매운 거야.
음, 내가 밥 시켜가지고 짬뽕밥 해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이거 맛있어서 저희 싹 다 비웠어요.
진짜 다 먹었어요.
어, 진짜. 고고.
저희가 선정한 두 번째 식당은
황생각 칼국수입니다. 저희 바로 이 차 왔습니다. 여기 칼국수 만 천 원, 만두 삼천오백 원 두 조각 해가지고 총 만 사천오백 원.
가성비 짱.
한 명이서 와도 만두까지 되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공항에서 이 정도 가격대면 진짜 가성비 있는 편이잖아요.
어, 진짜 싼 거예요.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오케이, 오, 국물부터. 이.
음! 아, 이거 맛있는 칼국수.
Oh my God. Oh my God.
봐봐요.
근데 또 칼국수 집의 이 핵심은 김치.
김치가 맛있어야 음식이 맛있는 거예요.
김치가 맛있어요. 와, 유메카 맛잘알이네.
음, 김치 맛있어. 아까 봤는데 손님 중에 일본 사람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은 여기 와서 칼국수 먹는 거 추천.
네. 사실 김치 맛있으면 칼국수 끝이거든요.
음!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아, 김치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칼국수가 약간 담백해요.
응.
어, 여기도 사람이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아.
어, 알 것 같아요.
음. 완전 가위바위보. 김치 고기.
김치.
그럼 나도 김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예. 먹을래? 잘 먹겠습니다.
<laughs> 어때, 어때요? 음.
음. 만두가 되게 촉촉해요.
근데 만두가 진짜 크다.
음. 만두도 되게 크고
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고.
양도 진짜 많고, 비 오거나 좀 쌀쌀한 날?
음.
이때 먹으면 와, 진짜
약간 한국에 놀러 오면 너무 자극적인 음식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마지막에 건강한 음식 딱 먹고 돌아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맞아. 응. 어, 맞아, 맞아. 가족들이랑 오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 혼자 와도 좋은 것 같고.
응, 응, 응. 근데 보면은 혼밥 하고 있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혼자 오기도 좋은 것 같아.
음,
일본인들이 딱 좋은 맛이야.
음, 취향 저격.
어. 어.
어, 근데 버섯도 맛있다. 얘는 밥 말아먹으면 그냥,
진짜 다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에겐남 테토남.
근데 아무튼 진짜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응. 여기는 누가 와도 다 잘 먹을 것 같다.
응.
자, 저희 잘 먹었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오무토 토마토에 왔는데요. 퐁듀 치즈 함박 오므라이스 세트로 시켰고요. 세트 구성은 메밀이랑 오므라이스, 콜라 이렇게 되고 가격은 이만 천오백 원.
그 잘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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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치즈가 너무 부드러워요. 엄청 고급진 오므라이스다. 고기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치즈가 있어, 진짜 맛있어.
제가 사실 함박스테이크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나도 그 인스턴트 맛나는 함박스테이크가 아니고 진짜 고기가 많이 들어간 함박스테이크. 음. 쫀쫀하고 쫄깃해.
가득 차 있다.
음. 이 계란의 익힘 정도도 너무 좋은 것 같아.
계란이 진짜 그, 그 퐁실퐁실.
음. 음. 아, 근데 너무 맛있는데? 진짜. 오므라이스를 좋아하는데 잘 못 먹는 이유가 피망 이런 것 때문이거든?
음, 음,
근데 그런 쓸데없는 야채가 없어서 좋다.
약간 이거 느끼할 때 먹으면 딱 좋은 맛.
음.
아, 진짜 시원해.
음. 구성이 너무 좋다. 하이라이스가 약간 일식 느낌이잖아요. 근데 냉모밀도 일식이니까 되게 이질감 없는 것 같아요. 봤을 때 뭔가 좀, 어? 이게 뭐지 싶은데?
진짜 세트 먹는 느낌.
어, 잘 어울리는 맛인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장소는 어딜지 궁금한데요. 같이 가볼까요? 어링.
지금 한식당 자연에 왔는데요. 어떤 메뉴일까요?
한우 육회와 감태라는 메뉴를 시켰고 삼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이 한식당 자연이 그 워커힐이랑 같이 하는 식당인 것 같아요. 여기 다 워커힐 이렇게 적혀 있어가지고.
어, 워커힐에서. 이런 데서 <laughs> 먹어도 되나?
그러니까.
오.
오.
한번 섞어볼까요? 네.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응? 음.
와,
<laughs>
미쳤다.
와.
이건 진짜 미쳤어.
근데 내가, 내가 먹어본 육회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어, 이거, 이거 동의해.
응.
뭐지?
너무 신선한 맛인데?
맞아, 맞아. 신선해, 신선해.
응, 응.
최상급 육회.
응. 요거는 뭘까요? 요 위에 있는 거.
그러게요.
아, 인삼 뿌리 막 이런 거 아니야?
그럴 수.
양배추입니다.
양배추.
네.
초록색깔이
어, 신기하다.
응? 아닌데? 향이 있는데?
아닌데? 아니야.
약간 인삼 향인데?
응? 이거 뭐지? 고급진 걸 많이 안 먹어봐서.
예, 산삼 종류 같아요.
내가 야식으로 맨날 시켜 먹는 육회랑 차원이 달라.
그니까. 회를 올려서. 그리고 양도 엄청 많아요.
이거 있으니까.
음. 아니, 감태가 너무 맛있다.
그니까, 그니까.
<laughs>
맞아. 이 감태가 맛있어.
와, 감동이다 진짜. 아, 여긴 약간 비즈니스를 겨냥하고 만든 것 같긴 해. 뭔가 시간이 없어서 얘기를 공항에서 해야 할 경우나 대가족끼리 어떤 특별한 날이어서 여행을 가는 경우가 있잖아.
응, 이거, 이거.
그럴 때 여기 예약을 하고 오면 좋을 것 같아. 열두 명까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니면 귀인 왔을 때.
음. 그리고 저희가 한상 차림인가? 뭔가 되게 정갈하게 나오는 인당 사만 오천 원짜리의 메뉴를 시키려고 했는데 예약을 하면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날이 있을 때 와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육회 나오고,
덮밥에 죽에 나물 반찬.
디저트 있고.
음.
그게 사만 오천 원.
음.
이거 가성비 좀 좋은 것 같아.
자, 저희 이렇게 네 가지 식당에 들러서 식사를 해보았는데요. 다들 즐거운 시간이었나요?
너무 맛있었어요.
네, 어, 진짜 맛있었습니다.
너무. 비행 중이 뽑은 오늘의 일 등 식당은 인천공항입니다. <laughs> 저희가 너무 우열을 가리긴 어려워서 이십사 시간 동안 열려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먹고 싶다 하시면은 별미분식, 든든하고 뜨끈한 걸 먹고 싶다 하시면은 황생가 칼국수를 추천드립니다.
저희도 하나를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 양식과 일식의 퓨전이 먹고 싶은데 느끼하지 않은 그런 음식을 먹고 싶을 때 오무토 토마토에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격식 있고 정갈한 고급 한식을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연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도 꼭 참고해서 가보시길 바랄게요.
안녕.
안녕!